저희 4단원 종합문제 6번 문제입니다. 문화 이해의 관점이라고 얘기했어요. 문화 이해의 관점은요, 우리 일반적으로요, 총체론 있고요. 그 다음 상대론 있고요. 그 다음 비교론 있죠. 그래서 제가 관점이라고 딱 얘기하면 총비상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자, 내용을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. 모든 인간은요, 과거나 현재를 불문하고요, 살아가기 위해 의식주를 충족시키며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자 한대요. 다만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, 즉 문화 양식은 서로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문화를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 사회의 맥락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러면 이거는 그 사회 입장에서 이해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상대론적 관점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영희가 뭐라고 했냐면 개고기를 먹는 건 야만적이래요. 이건 전형적인 자문화 중심주의. 그죠? 자, 만약에 한국 사람이 개고기를 먹는 건 야만적이야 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사대주의가 되는 거고요. 외국인이 만약에 우리나라를 보면서 야, 개고기를 먹는 건 야만적이야. 이러면 자문화 중심주의. 어쨌든 중요한 건 절대주의적인 시각이기 때문에 문제의 내용과는 연결되지 않는다고 보셔야 되고요. 철수예요. 역시 영화는 할리우드 영화가 제일 재미있어. 외국을 더 강조하는 거이기 때문에 사대주의. 자, 과학적인 한글이 있는데 영어를 왜 배우는지 모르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자문화 중심주의. 지금 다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고요. 전형적인 상대론적 관점 또는 상대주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은 4번이죠. 인도에서 소를 신성시하는 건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을 거야. 맞는 선지가 되겠죠. 자, 6번의 정답은 그래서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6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